어느덧 4월의 첫 출발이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 밝았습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부동산 관련 내용 많이 싣고 왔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많은 내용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부동산 길라잡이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들께 길라잡이 역할이 되어드려야겠습니다. 혼자서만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발빠른 상담으로 도움드릴 텐데요. 먼저 오늘 상담 번호는 서울지역번호 026938-2056번입니다. 저희 방송 중에 하단 또는 좌측 상단에 꾸준히 공지하고 있으니까 고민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의 고민을 실시간으로 해결해 주실 유능한 전문가분 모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 전문가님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함께하실 첫 번째 전문가는 드림타원투자자문의 박일권 대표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최근에 방송들을 보신 많은 분들이 정말 갈아타기, 본인의 부동산 보유, 매도, 또 신규 투자처를 많이 찾고 계시고 방송을 통해서도 전화를 주시고 투자를 하고 계신 상황인데요. 오늘도 갈아타기 궁금하신 내용들 전화 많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확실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이런 고민 상담이 끝난 후에 최근에 가장 큰 투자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지역, 바로 용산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용산이 지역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중에서도 국제업무단지의 가장 큰 수혜, 후광효과를 얻는 원효로 3가 지역 분석해 보시고요. 지역 분석 플러스 정말 핵심적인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예시까지도 설명드리는 시간 가질 테니까 고민 상담이면 고민 상담, 또 투자 상담이면 투자 상담 방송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 전화 주시고 설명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화 상담은 물론 다양한 지역의 시세 정보까지 들고 오셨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알짜배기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박일권 대표와 함께 속이뻥 우리 동네 Q&A 출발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어떤 고민을 들고 연락을 주셨을지 지금 바로 시청자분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고민 들고 오셨죠?
반갑습니다. 네네.
네, 고민 어떤 내용일까요?
아, 제가 용산구 이태원동 74-60번지에 다세대 빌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제가 지난해에 고점이 그래도 있을 때에 매입을 해서
네.
혹시 또 너무 매입 시기가 고점에 매입을 해가지고 상투자 본 것이 아닌가 하는 염려도 있고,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한남 뉴타운 5개 구역 중에서 해제된 1구역이거든요.
네. 네. 네.
그것이 앞으로 또, 지역의 호재라든가 좀 개발 압력이라든가 통해서 이것이 이제, 재개발 지역으로 다시 재지정될 수 있는 요소가 있는지 여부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네, 연락 잘 주셨습니다. 저희 대표님께서 고민 꼼꼼히 잘 들었고요. 인사부터 나눠보고 고민 상담 진행해 볼게요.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출연방송 애청자입니다.
아, 예, 제가 그 말씀하신 내용 잘 들었고요.
네네.
시청자님, 그 지번이 보면 바로 이태원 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빌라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맞죠?
네네.
작년에 매입하셨고 재개발 해제된 후에 매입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매입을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재개발이 추진되다가 해제가 됐는데 매입하신 이유가 있으셨어요?
네네. 아, 그 이유는 2, 3, 4, 5 구역이 이제 재개발되고 한남 뉴타운이라든가 민족공원 기타 등등 용산의 개발 호재가 이제 많아서 추후에도 이제 재개발이 한남 뉴타운이 이제 진행되면 1구역도 이제 수혜 또는 재개발 압력을 통해서 다시 재지정 가능성도 있지 않겠는가, 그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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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혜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제가 용산 전문가로서의 답을 드리고요.
네네.
이유에 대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일단은 지금 작년에 매입하셔서 고점에 매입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으시고 개발이 될까 여러 가지 또 고민 좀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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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답을 드리면 지금 매입하신 이 빌라는 다세주택은 당분간 시세차 크게 얻기는 어렵습니다.
네. 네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뭐 급속하게 하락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시세는 보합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시청자님은 투자를 하시려고 수익을 보시려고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네네, 네. 예, 예.
그런 차원에서 볼 때는 시세 차익 보시기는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쪽 지역이 이제 한남 1구역, 한남 뉴타운 1구역이었는데 해제가 됐고요.
네.
해제가 된 이유가 뭐 법령 절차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적으로 해제가 된 게 아니고 조합원들이 여기 주변 지역이 1구역 같은 경우는 특히 상가 건물들이 워낙 많았는데요. 이런 조합원분들이 재개발을 해서 아파트 한 채 받는 것보다 상가 건물로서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하는 게 수익이 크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재개발을 빼달라고 반대를 해서 해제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그런 이유로 해서 재개발 되기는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 2구역, 3구역, 4구역도 개발이 되지만 그런 후광효과를 이주 수요를 좀 얻을 수 있겠지만 지분 투자를 해서 가격 급등하기 위해서는 재개발이 진행된다든지 아니면 재개발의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커져야 신규 투자 수요가 옴으로 해서 이런 지분 시세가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일단 1구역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 확정적으로 해제가 됐고 앞으로도 재개발 추진되기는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추가적인 투자 수요를 끌어당길 수 있는 호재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을 크게 얻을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보유보다는 매도 쪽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예, 그렇게 매도로 하시고 추가적인 투자 상담은 전화를 주시거나 저희 특강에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매도를 하시고 용산 역세권이나 이 남영 역세권 주변 지역으로 개발이 신규로 추진되는 지역 쪽으로 해서 투자의 방향을 돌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청자님이 현재 한남 뉴타운에서도 해제가 된 1구역이다 보니 앞으로 시세 차익을 보긴 어렵기 때문에 매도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희 대표님께서 조금 후에 대면 상담도 진행하는 내용 안내해 드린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또 앞으로 고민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